부동산 개발을 진행하는 사업자라면 개발 부담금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신축 주택 개발 시 부과되는 개발 부담금은 사업 비용에 큰 영향을 미치며 절감 전략이 필수적입니다. 일. 개발 부담금이란 부과 기준 및 산정 방식. 개발 부담금이란 개발 부담금은 개발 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에 근거하여 부동산 개발로 인한 이익의 일부를 정부가 환수하는 세금입니다. 부과 대상: 신축 주택 개발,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공동주택 등 택지개발, 도시개발 사업, 상업 및 산업용지 개발. 부과 기준: 개발 후 토지 가격 상승분을 기준으로 산정. 개발 이익이 삼억 원 초과 시 개발 부담금 부과. 개발 부담금 계산 방식. 개발 부담금 개발 이익 부담률 마이너스 공제액. 개발 이익 개발 후 감정평가액 개발 전 감정평가액 마이너스 개발 비용. 부담률 이천삼십 퍼센트. 공제액 감정평가 비용, 인허가 비용, 기반시설 조성비 등. 예제. 개발 전 토지 감정가 십억 원, 개발 후 토지 감정가 십오억 원, 개발 비용 이억 원, 개발 이익 삼억 원, 십오억, 십억, 이억. 부담률 이십오 퍼센트 적용 시 개발 부담금 칠천오백만 원. 이. 신축 주택 개발 시 개발 부담금 줄이는 다섯 가지 실전 전략. 전략 공익적 개발 사업으로 인정받아 감면 또는 면제받기. 법적 근거 개발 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제팔 조. 감면 또는 면제 가능 사업 유형. 국가지자체에서 시행하는 공공주택 사업, 도시재생사업, 공공임대주택 개발, 사회적 기업 및 협동조합이 시행하는 주택개발. 실제 사례. A 시행사 신축 단독주택 개발 시 공공임대 이십 퍼센트 포함 개발부담금 오십 퍼센트 감면 성공. 전략 개발부담금 산정 방식의 오류 검토 및 감정평가 조정. 법적 근거 개발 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제구조. 감정평가 오류로 인해 부담금이 과다 산정될 수 있음. 실제 판례. 신축 후 감정평가액이 실제 시장가보다 높게 평가됨. 재평가 신청 후 개발부담금 삼십 퍼센트 감면. 부담금이 과도하게 산정되었다면 감정평가 재조정 및 이의신청을 적극 활용. 전략 개발 부담금이 부과되지 않는 면적 기준 활용. 법적 근거 개발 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사 조. 개발 부담금 부과 제외 면적. 개발 면적 육백육십이 약 이백 평 이하 부담금 면제. 소규모 필지 분할 후 개발 시 부담금 절감 가능. 실제 사례 일.
비시행사 천이백이 부지에서 육백이십 분할 개발 부담금 면제. 사업 규모를 조정하여 부담금 면제 기준을 활용하는 것이 핵심 전략. 전략 개발 비용 최대한 반영하여 부담금 감면받기. 법적 근거 개발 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제육 조. 인정받을 수 있는 개발 비용 항목. 인허가 비용 건축허가, 용도 변경, 기반시설 조성비 도로, 상하수도, 감정평가 비용. 실제 사례 이. 개발 비용 증빙자료 보완 후 부담금 사십 퍼센트 감면 성공. 개발 비용을 철저히 검토하여 감면 신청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 전략 이의신청 및 행정소송 활용하여 부담금 감면. 법적 근거 개발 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제십이 조. 부당한 부담금이 부과될 경우 이의신청 가능. 이의신청 절차. 일. 개발부담금 부과 처분 후 삼십 일 이내 이의신청. 이. 지자체 심사 후 감면 또는 부과 유지 결정. 삼. 기각될 경우 행정소송 진행 가능. 실제 사례 삼. 이의신청 후 부담금 감면 거부 행정소송 진행. 개발부담금 오십 퍼센트 감면 판결 승소. 부당한 개발부담금 부과 시 법적 대응을 고려해야 함. 삼. 신축주택 개발 시 개발부담금 절감, 법률 전문가 상담이 필수입니다. 상담문의 공이 육사팔이 삼삼구이. 주소 서울 강남구 도곡동 사백십일 빌딩숨 사 층 벨리프 법률사무소. 책임 변호사 최명수. 본 글은 변호사법 광고 표시 규정을 준수하여 작성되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법률 조항 및 판례를 바탕으로 작성되었습니다. 개별 사례에 따라 법률적 판단이 다를 수 있으므로 전문가 상담을 권장합니다. 신축주택 개발 시 개발부담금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벨리프 법률사무소에서 정확한 법률 상담을 받아보세요.